다시 돌아올 거라고 했잖아. 잠깐이면 될 거라고 했.
안녕하세요.
예요?
와, 애들이 인터뷰 영상에 도저히 안 나오려고 해서 즉석으로 하는 전화 인터뷰다. 제일, 제일 나랑 같이 뭐지, 오래 봐온 너라면은 해주겠다 싶어가지고 하게 된 거죠. 원래, 원래 오래된 친구일수록 막 하는 거 아닙니까? 일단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어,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한 번만 해주세요.
네. 아, 저는요.
이름, 네, 이름 안 밝혀도 되고요.
네, 저는 물을 마시고 싶은 사람입니다.
어, 올해 몇 살이시죠?
올해요? 올해 스무, 작년 스무 살이요.
작년 스무 살이요?
네?
네, 올해, 올해 스무, 아, 작년 스무 살이요.
네,
죄송합니다. 제가 좀 난청이 있어가지고. 네.
네.
어, 그러면은 지금 채널 주인장하고는 언제부터 알고 지낸 사이였죠?
아마 퇴출 자를 실적부터 아니고,
아, 아, 네. 네. 네.
아, 아마 사춘기가 오기 시절부터.
아, 사춘기가요. 아, 그 사춘기가 중일 때부터 오셨군요.
음, 네,
중일 때 저랑 같은 반이었잖아요.
네,
그러고 이 학년, 삼 학년 때까지 정말 무섭도록 같은 반이 되고, 네.
네, 정말 지겨웠죠?
네, 강제로 우정을 쌓았던 그런 관계였습니다, 우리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진학하신 학과가 어디신가요?
저요? 사회 디자인과요.
꽃을 다루는 디자인과.
네.
고삼 생활은 어땠나요?
어, 좀 스펙타클했죠.
어떤 면에서 스펙타클했나요? 뭘, 뭘 했나요?
장난을 많이 쳤죠.
장난을 많이 쳤다고.
네, 재미로 살았습니다.
그런 재미로 살았다고요?
너무 재미없어.
되게 잔인하.
네?
그런 재미로 살았다고요?
네.
어, 세상에. 고등학교 삼 학년으로 올라가는 친구들한테 해, 해주고 싶은 말이나 조언 같은 게 있나요?
네. 딱히 그렇게 열심히 하지 마시고요.
<laughs> 네? 네, 열심히 하지 말, 네네네, 일단 네, 네.
네, 많이 먹어주시고요.
네, 많이, 많이 먹어야 되고요.
네, 그리고, 그리고 심심하니까 꼭, 음, 자기가 재밌는 걸 한 개씩 들고 다니세요.
네. 자기가 재밌는 걸 한 개씩 들고 다니라고요?
네.
님은 뭘 들고 다녔죠?
전요, 독서와 교양을 쌓기 위해 책을 들고 다녔죠.
웹소설이요? <laughs> 저한테 항상, 어, 초대해 보내시는 그거 아닙니까? 네.
네.
<laughs> 네, 정말, 정말 알차고 지식이 넘치는 그런 웹소설이네요.
네.
네, 그 대학은 정시로 가셨나요? 수시로 가셨나요?
수시요.
네. 수시를 할 때 혹시 꿀팁 같은 게 있나요?
아, 그, 그걸 잘해야 돼요.
그거요?
그거. 전략이요. 맞아.
전략? 오,
네. 그거, 제, 음, 제 친구가, 그, 가, 같은, 같은, 아, 요즘 말을 안 해서 어휘가.
네. <laughs> 저기 한국인 맞으시죠? 네. 한국 태생, 한국 국적 맞으시죠? 네.
아, 같, 아, 같은, 아, 교과 전형, 수- 그런 거 있잖아.
어,
전형.
아, 아, 전형을 똑같이.
전형 생각났어. 전형을 걔 똑같은 걸로 여섯 개를 넣었더니,
네, 똑같은 것도 아니고 걔 똑같은 걸로 됐더니. 네.
아, 걔가 아니라 그건 잘못 나온 거고요.
네네네.
어, 그래서 다 떨어졌기 때문에 약간 좀 다양하게 몇 개씩 넣어야 돼.
네. 아, 아, 전형을 하나에 몰빵하는 게 좋지 않다.
다양하게.
이런 말씀을 하고 싶으신 거죠?
응, 응, 응.
어,
완전 될 것 같이 아니면 좀 몇 개씩 다른 걸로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음. 아, 확신이, 확신이 없으면 몰빵하지 마라.
네, 네, 전 몰빵했어요.
약간 이런 거군요. 그러면은, 몰빵했다고요? <laughs> 아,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네, 확신이 있었기 때문이죠. 네, 그래서 됐죠.
아, 어, 맞네요. 수시 합격해가지고 그때 제가 수능 잘 치라고 응원하러 갔을 때 수시 합격했다고 저에게 무안을 줬으니까요. <laughs> 전, 저는 잘 알죠.
맞아요. 수능 치는데 모의고사 치는 것 같았죠.
혹시 그 정시를 잘 치면은 그, 이, 그 합격하게 된 대학에서 주는 혜택 같은 게 있나요?
네.
정시를 잘 치면?
음, 학교마다 다른데 잘 치면 장학금 줘요.
네. 아, 진짜요?
네,
장학금을, 그러면 장학금을 노리는 친구들은 수시를 합격을 해도 정시에서, 네, 정시에서 또 잘 하면 되겠군요.
정시를 잘 치면 되죠.
수시를 하시면은 면접을 보시지 않나요?
네, 다 보죠? 다 보, 다 보죠.
네. 면접 분위기는 좀 어떤가요?
음, 음, 학교마다 다를 수 있는데 대부분 다, 음, 다 긴장하는 분위기라 하더라고요.
네. 어, 그, 기, 하더라고요라니 일단 신- 긴장 안 하셨습니까?
저 포함해서요. <laughs> 저 포함해서 다른 친구들이.
네? 아, 다 긴장을. 그러면 수시 면접은 언제쯤에 보나요? 몇 달, 몇, 몇 월 정도에?
기억이 안 나는데.
음,
잠시만요. 아, 한, 한 구월에서 시월이었던 것 같아요.
아, 혹시 그 면접을 볼 때 본인만의 비법이나 뭐 이런 게 있었습니까?
네.
일단 당차고 자신감 있게.
네. 자신감 있게.
네.
잘 모르더라도 자신감 있게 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군요.
맞아요. 전 당황, 질문에 당황했지만 당황하지 않은 척 열심히 대답했죠.
오. 어, 어, 약간 그런 거네요.
짧게라도 일단 대답했어요.
틀린 답을 얘기해도 당당하게 얘기하면은 그게 약간 맞은 것처럼 들려, 들려지는 그런 게 있는, 있는 법이죠.
맞은 것처럼. 네. <laughs>
어,
안에 들어간 다른 학교 친구들이 대답을 잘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붙였지 않나 싶어요.
아, 아, 그렇군요. 그러면 수시를 준비한 친구들한테는 약간의 똘끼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조금 당당한 그런 모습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겠네요.
네. 네, 제 면접관이 그걸 뭐지?
어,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는지 질문이냐고 물어보거든요.
네,
아, 안 물어볼 수도 있지만.
네.
하여튼 저는 손을 번쩍 들고 했죠.
뭐라고요?
저만 손을 번쩍 들고 저요! 라고 했, 했습니다. 약간 면접관이 지루해하는 게 보이거든요.
아, 표정에서, 아, 저 사람도 노잼이다.
네.
약간 이런 게 묻어나는군요.
네. <laughs>
그 수시는 보통 무슨 친구들에게 추천을 합니까? 어떤 친구들에게?
정시가 자신 없는
정시가 자신 없는,
또는 면접에 자신 있는
면접에 자신 있는, 음,
아니면 어, 자기가 성적이 겁나 좋아, 좋은
성적이 겁나 좋은, 음, 예, 어, 성적이 겁나 좋은 친구들이 제 채널을 받을지는 어쩔지는 모르겠지만요.
음.
네, 네.
네.
<laughs> 일단, 어, 저는 성적이 그렇게 좋지 못해요. 일단 저.